지금 12시간 봉 기준으로 이평선이 꽉 모여 있습니다. 지금 11선, 21선, 61선, 121선. 지금 이 상태에서 제일 빠른 봉이 11선이잖아. 11선이 21선을 관통하고 올라오면 가장 기초적인 골드크로스 첫 단계야. 쭉 올라오고 21선도 방향을 뒤집어서 이제 올라오고, 근데 보면 또 61선은 아래로 완전히 꺾여 있잖아. 61선 이렇게. 얘는 조건이 좀 안 좋은 거야, 그러면은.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이제 완전히 역전이 되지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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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데드 크로스가 되는 거지. 이 골드 크로스 상태에서 데드 크로스로 전환되는 사례가 되게 많습니다. 이때 보면은 뭉쳤던 자리가 몇 번 있잖아. 여기서도 골드 크로스 딱 되고 나서 61선까지 뚫으니까 그때부터 폭락이 나왔어. 이평선이 이렇게 뭉치고 나서 골드 크로스를 사람들이 바랄 때 하락이 나왔어. 그러면서 아래로 펼쳐져 버렸지. 데드 크로스 됐다고 하니까 다시 내려왔잖아. 11선 내려오고 21선, 61선 데드 크로스 되니까 올라가. 이까지. 이런 지랄을 많이 합니다. 골드 크로스도 너무 맹신하면 안 돼요. 비추세장일 때. 중요한 건 이게 추세가 터졌냐 안 터졌냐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한 거겠지.